멋있는 할아버지네요. 여기는 티벳 전통시장이고요. 딱 봐도 이게 티벳 느낌의 물건들이 보이죠? 가이드분이 여기 너무 비싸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뭐 여기 있는 모든 게 다 비싸다고 했으니까 저는 조금 이따가 다른 데서 보기로 하고 여기 그냥 한번 훑어볼게요. 이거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 사람들이 다. 장구 미니 그거 뭐지? 그거 하게 달려 치는 거? 그거 뭐지? 소고? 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게 다 뭔지 모르겠어. 벨트 같은 거 같은데 뭐 할 때 쓰는 건지 모르겠어. 모르겠단 말 그만해야지. 티벳 느낌이 딱 나는 걸로다가 하나 사고 싶은데. Hello, someone can speak English? No. English? No.
No, I can speak
Yeah. I want to know how much is this one?
this one.
Yeah.
这个多少钱？35.
35 yuan. Okay. Can you know what is name? What called?
We call it 转轮.
Dualon.
Yes, like for example, they have some, and they work, they will say, okay, I need to read some books.
Books. Okay. Thank you. Thank you. 반지 예쁘다. 반지 색깔. Tibetan local special product mall은 다 봤고요. 동대문 같은 느낌이랄까? 티벳판? 비싸지 않았는데 가이드를 믿어볼게요. <laughs> 더 싸다는 데가 6시 닫는다니까 지금 5시 15분이거든요. 후딱 가보도록.
这要贵一点。
아니, 더 이쁘긴 하네.
对，
Excuse me, how much is this one?
就是人家这个手工编出来，手工的都
这个吗？
Yeah. How much is this?
10块钱了。
10，哎，这个多少钱？
那个10块钱，
10，yeah，10
10 yuan.
80 不行。
元。
아, 되겠어. 하나 사야지. 나는 책을 읽고 있다. 책을 읽고 있다. 나는 똑똑해지고 있다. 똑똑해지고 있다. 오케이? 염소를 키우네. 아, 진짜 웃겨. 관심도 없어, 사람한테. 민츠. <laughs> 민츠. 아, 염소 너무 귀엽죠? 관심도 없어. 주인 아주머니도 엄청 착하세요. 민츠가 염소라는 의미인지 제 이름이 민츠인 건지 모르겠지만 이거 괜찮겠지? 안 괜찮으면 버릴 수 있을 만한 가격이라 생각해요. 17,000원.
빠르게 둘러보고 나올게요. Excuse me. How much is this? 5. 오케이, 반값이네. 이미 샀기 때문에 지금 필요 없고 반지 같은 거나 살 수 있으면 좋겠는데 진짜 반값이잖아. 이렇게 쌀 수가 있다니. 이런 것도 파네. But 나는 아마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옷 그냥 여기서 살걸. 샹하이에서 너무 비싸게 주고 산 것 같아요. 나 진짜 여행 초보인 거 티나는 것 같아요. 어떡해, 초보가 맞는 걸. 안 그래요? 40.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谢谢.
没事，这游戏。
<laughs> 괜찮아 이러는 것 같아요. 티벳은 진짜 한번 와볼 만한 곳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까지 오는 길이 너무 힘들긴 한데 그래도 한 번쯤은 와보면 좋다? 그리고 제가 한 150만 원 가까이 냈거든요. 현지 이제 투어로 예약해서 그러니까 영어를 조금이라도 하신다 그러면은 하는 거 괜찮은데 영어 못한다 그러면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알아듣기라도 해야 되는 느낌? 근데 처음에는 그게 너무 비싸다고 생각했어요. 아니 티벳은 물가도 싸면서 뭐 이렇게 비싸게 하지 했는데 저는 그 150만 원이 물론 큰 돈이지만 일주일 쓰기에 이 티벳에서 근데 전혀 안 비싸다고 느껴져요. 알겠죠? 전 그래요. 경험해보니까 그래요. 옷도 있다. 너무 귀엽다, 그쵸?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애기 옷. 애기 옷 귀여워.
样的 OK 样的。
So how much is it?
You
对，我用一些地上的菜了，
就干嘛？
예.
就OK 噻。
那猪鸡的
Too expensive.
You how much? You give it how much?
It's too expensive.
这边OK 的噻。
No, no, no.
You how much? You how much? 你，
一十，一二十，
对对对对对对，30那一个30，嗯，这 OK 的，不是假的。
三十。啊，一十，
这边 OK 的是，这15那一个15，
看看拍，看看。
十五，一十，
多块你的。这是20那一个20，嗯，20。
三十，二十，十五，十五。
这样也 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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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
<laughs> 한 15위안이면 잘 산 것 같아요. 아, 배터리 없네. 저 이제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배터리가 없어요. 감사합니다. 헤어밴드인가 봐요. 이거는 뭐, 이거 뭐야? 이거? 팔찌? 팔찌? 목걸이? 목걸이? 아, 이거 그건가 보다. 머리에 하는 거.